보고 계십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 그리고 심상정 정의당 후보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예, 또 옆으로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자리했고요. 대권 도전을 선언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도 참석을 했습니다.
네, 김동연 부총리는 가칭 새로운 물결 창당 작업에 지금 돌입한 상황이죠. 네, 김 전 부총리까지 해서 대선 후보 5명이 지금 한 행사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김현철, 김영삼 민주센터 상임이사, 자, 아들인 김현철 이사도 지금 참석한 상황이죠. 네, 김 전 부총리까지 해서 대선 후보 5명이 지금 한 행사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김현철, 김영삼 민주센터 상임이사, 자, 아들인 김현철 이사도 지금 참석을 한 모습 보고 계시고요. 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 6주기 추모식이 열리는 국립서울현충원 모습 보고 계시고요. 지금 자리가 자리인 만큼 그리고 시기가 시기인 만큼 여야 대선 후보가 모두 참석한 대거 출동한 이런 모습 보고 오셨습니다.
일일이 거명해드리지 못하지만 함께하신
했습니다.
네, 김동연 부총리는 가칭 새로운 물결 창당 작업에 지금 돌입한 상황이죠. 네, 김 전 부총리까지 해서 대선 후보 5명이 지금 한 행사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김현철, 김영삼 민주센터 상임이사, 자, 아들인 김현철 이사도 지금 참석을 한 모습 보고 계시고요. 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 6주기 추모식이 열리는 국립서울현충원 모습 보고 계시고요. 지금 자리가 자리인 만큼 그리고 시기가 시기인 만큼 여야 대선 후보가 모두 참석한 대거 출동한 이런 모습.